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7월 6일 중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발표한 전염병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중국의 전염병 상황이 다시 가열되고 있으며 6월에 전국적으로 1,968명의 새로운 심각한 감염 사례가 추가되었고 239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여 5월의 수치보다 크게 웃돌았습니다. 지난해 말 당국이 동적 제로 정책의 강제 통제를 해제한 이후 공개 보고서를 보면 퇴직 고위 관리 사망자가 급증했다는 보고가 나왔지만 공식 보고에는 사망 원인을 거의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홍콩 매체 싱타오일보는 7월 10일 중공 외교부장 친강이 지난달 25일 스리랑카, 베트남 외무장관과 러시아 외무차관을 회담한 뒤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친강은 7월 4일 상하조직 협력기구 회원국 정상회의에 중공 주석 시진핑이 화상 메시지로 참석하는 자리에 반드시 배석했지만 불참했습니다. 기사는 친강의 부재가 외부에 관심을 끌었다고 밝혔습니다. 7일 오후 중공 외교부 기자회견에서 친강이 건강상의 이유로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느냐는 외신 질문에 왕웬빈 대변인은 당신이 언급한 상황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사는 왕웬빈이 듣지 못했다고만 말하고 친강의 병을 부인하지 않았다고 분석했습니다. 동시에 친강은 코로나19 확진으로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미 보름 동안 휴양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또한 전염병이 중국 공산당의 최고 권력 중심인 중난하이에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중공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발생한 이후 당국은 한편으로는 중국의 실제 전염병 및 사망 데이터를 은폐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중공 간부들의 감염 및 사망 건수를 비밀로 유지해왔습니다. 전염병 기간 동안 중공의 많은 고위 지도자들이 오랫동안 보이지 않아 한때 외부 세계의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에 친강이 15일 동안 미스터리하게 사라진 것 외에도 최근 시진핑이 남쪽 장수성 시찰 때 CCTV가 공개한 영상에는 특정 장소의 행사에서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 중국에서 전염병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